안녕하세요. 똘이사랑입니다. 제가 오늘 인천시 남동구 장수동에 있는 현대다육에 나왔습니다. 현대다육에 나와서 오늘 새 물건이 와가지고요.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. 네, 요 아이는 리틀잼. 리틀잼 요 아이 합식해서 심으면 아주 굉장히 예쁜 애죠. 리틀잼 요 아이 4포트에 5,000원 합니다. 4포트에 5,000원이요. 프릴수연, 요 아이는 프릴수연인데요. 요 아이도 굉장히 정말 자라면 너무 이쁜 아이예요. 요 프릴수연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 합니다. 요 아이는 라일락인데요. 라일락. 요 라일락 합식해서 심으면 굉장히 이쁘죠. 아주 색감도 이쁘고 요게 이렇게 군생으로 생긴 것들도 있네요. 라일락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네, 요 아이는 프리티, 핑크 프리티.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이요. 요 아이도 합식해서 심으면 다글다글 요거 잎꽂이도 잘 되고 굉장히 키우기 쉬운 아이예요. 핑크 프리티 4포트에 5,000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길바인데요. 길바. 아, 예쁘게 생겼네요. 길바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요 인천 현대다육은, 인천의 현대다육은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대신 택배는 하지 않습니다. 요 아이는 레드베리. 레드베리 아주 짱짱하게 예쁘게 생겼죠? 레드베리 요런 아이도 합식해서 심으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. 요 아이는 별의 눈물. 별의 눈물. 요 아이는 3포트에 5,000원 합니다. 별의 눈물. 요 아이가 이제 앞으로 꽃이 필 아이죠. 꽃대를 다 물고 있네요. 요 별의 눈물 3포트에 5,000원이요. 요 아이는 폴덴시스. 폴덴시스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. 폴덴시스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네, 요 아이는 블루엘프. 블루엘프가 다 이렇게 꽃대를 물고 이렇게 있네요. 블루엘프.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블루엘프가 아주 다져지면 너무 예쁜 아이죠.
네, 이 아이는 스노바니. 스노바니 이 아이도 합식해서 키우면 너무 이쁜 아이죠. 스노바니 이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만원 합니다. 네, 이 아이는 머니메이커 금. 머니메이커 금인데요. 이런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만원 합니다. 이렇게 4포트 합식하면 너무 이쁘겠죠? 네, 이 아이는 천금장. 천금장인데요. 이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만원 합니다. 아, 예쁘게 생겼죠? 천금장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만원이요. 이렇게 있을 거는 다 있습니다. 이렇게 댄섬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. 이렇게 벤바디스, 이렇게 레드베리 벨 아이들 나오시면은 있을 아이는 다 있습니다. 네, 요 애심도 요거 다져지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. 요 애심도 요 합식해서 심으면 너무 예뻐요. 여기 댄섬, 이거 황금 댄섬, 요 아이도 예쁜 애가 있네요. 댄섬. 네, 요 아이는 나나 후꾸미니. 나나 후꾸미니 이런 아이도 굉장히 예쁜 애가 있죠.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자구도 많이 품고 있어요. 나나 후꾸미니 요 아이도 4개에 5,000원, 9개에 만원 합니다. 요 현대다육은 택배는 하지 않습니다. 택배는 하지 않으시는 대신 싸게 파시는 거예요. 요 아이는 청옥도 이렇게 있고요. 요 아이는 새, 여기 파랑새도 이렇게 있습니다. 요렇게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만원 합니다. 네, 요 아이는 황금염자. 황금염자, 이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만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백봉인데요. 백봉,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만원 합니다. 소인재, 요 소인재, 요 아이는 소인재 금은 아니고 소인재인데 요것도 여러 포트 합식해서 심으면 너무 예뻐요. 소인재 4포트에 5,000원이요. 요 아이는 벤바디스. 벤바디스가 아주 따글따글하게 웃자라지 않고 너무 예쁜 아이죠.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만원 합니다. 네, 요 아이는 모란인데요. 요 아이도 합식해서 심으면 예쁜 아이예요. 4포트에 5,000원이요. 모란 4포트에 5,000원.
이 아이는 오로라. 오로라 색감 너무 예쁘죠. 오로라. 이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 합니다. 오로라 4포트에 5,000원이요. 요 라디칸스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 하는데요. 요 아이도 꽃이 요새 이제 꽃대를 이렇게 다 거의 피게 생겼죠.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요것도 합식해서 심으면 굉장히 예뻐요. 요 아이는 헤라인데요. 헤라. 헤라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아, 색감이 예쁘죠? 헤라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이요. 요 아이는 핑클루비. 핑클루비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요 핑클루비 합식해서 큰 화분에다 하나 심어 놓으면 너무 예뻐요. 핑클루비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요 아이는 온슬로우인데요. 이렇게 온슬로우 군생으로 된 것도 있어요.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이요. 이 아이는 까라솔이요. 까라솔. 아유, 까라솔 아주 밥도 좋습니다. 색감이 너무 이쁘죠? 까라솔. 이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 합니다. 요 루비 리크리스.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이요. 여기 지금 루비가 제 꽃을 피고 있네요. 루비 네크리스. 네, 요 아이는 꽃사랑 아악무. 이렇게 아악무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쁜 애예요. 이거 크게 기르면 너무 이뻐요. 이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네, 여기 아유 예쁜 아이가 있는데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. 요거 핑크몬 같은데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. 이것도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. 네, 요 아이는 모모카금. 모모카금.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이요. 요런 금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거 좋겠네요. 또 요 아이는 매직잼 골드. 아, 예쁘네요. 매직잼 골드. 이거 올해 아주 봄에 요 아이가 핫한 아이더라고요. 이것도 합식해서 심으면 너무 예뻐요. 요 아이 매직잼 골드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요 아이는 눈꽃 선인장이라고 하죠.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이요. 요 아이는 세툴로사 이렇게 예쁘게 꽃대가 다 올라와서 이렇게 꽃이 폈어요. 요 아이는 한 포트에 5,000원 합니다. 요 아이는 아악무 요 아이도 한 포트에 5,000원이요.
요런 애들은 미니 염자, 미니 염자 요런 애도 4포트에 5,000원 합니다. 미니 염자. 요런 야곱세니 요 아이도 보라보라하게 물드는 아이죠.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아주 휘황찬란하게 이렇게 색깔이 있는 아이는 요거 마드리드 금, 마드리드 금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이건 리틀레이 금, 리틀레이 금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이요. 요 아이는 딜라이트, 퍼블 딜라이트인데요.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이고요. 이런 핑크 프리티도 있고 청목 같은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세계인이 다 좋아하는 러블리 로즈, 러블리 로즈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이요. 너무 싸죠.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네, 여기 요렇게 예쁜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. 이게 이름이 잘 뭔지 모르겠네요. 이거 온슬로우인가? 요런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네, 요 아이는 플로레센스인데요. 색감 너무 예쁘죠. 요 아이도 까라솔 같이 가운데 꼬집게 해주면 까라솔처럼 자구도 많이 나오고 예쁜 애예요. 가지도 많이 치고. 요 플로레센스 요 아이도 4포트에 5,000원, 9포트에 10,000원 합니다. 네, 레티지아 요렇게 목대로 된 요 묵은둥이 예쁜 애가 들어왔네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똘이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